요양원만은 절대 안 돼요. 당신은 지금 이 말을 속으로 되뇌고 있지 않습니까? 자식에게 짐이 되는 건 아닐지, 혼자 힘없이 쓰러지는 건 아닐지, 밤마다 화장실에 가느라 잠을 설치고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뻐근하고 자꾸 깜빡깜빡 잊어버리는 내 모습에 은밀한 공포를 느끼고 계시지 않나요? 이 고통과 욕망을 찌르는 질문에 당신의 대답이 예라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십시오. 끝까지 보시면 당신의 노후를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단 하나의 해결 방법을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이 끝나면 당신은 병원에서조차 절대 말해주지 않는 100세 자립의 비밀을 손에 쥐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35년차 노인 건강 연구를 하고 있는 전문가 이종태입니다. 제가 이 콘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병원에서조차 쉬쉬하는 노후 건강의 진실을 알려드려 이 영상을 시청하는 모든 분이 요양원 걱정 없이 100세까지 건강하고 자립적인 삶을 살게 하는 것이 저의 진심이자 철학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샤워할 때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신체 5곳의 비밀을 알게 되어 요양원 걱정 없이 100세까지 건강하고 자립적인 삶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당신의 삶을 바꿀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게 가장 고통스러웠지만 동시에 가장 큰 깨달음을 준 사례입니다. 잠시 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명확하게 나옵니다. 2년 전 여름이었죠. 부산에 사시는 이영자 할머니의 딸이 울면서 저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선생님, 우리 엄마가 자꾸 넘어져요. 이제 지팡이 없이는 한 걸음도 못 걷습니다. 밤에는 다리가 퉁퉁 부어서 잠도 못 주무세요. 결국 요양원에 보내야 할 것 같아요. 제가 나쁜 딸인 걸까요? 딸의 목소리에는 죄책감과 슬픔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이영자 할머니는 더 슬펐습니다. 며칠 뒤 병원에 오셨을 때 할머니는 제 손을 잡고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나한테 남은 소원이 딱 하나입니다. 우리 딸한테 짐이 되지 않는 거. 그런데 내 몸이 말을 안 들으니 내가 이대로 사는 게 맞는가 싶어요. 할머니의 눈빛은 이미 삶의 의욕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지팡이에 의지한 채 겨우 한 걸음씩 떼는 할머니의 모습은 마치 꽁꽁 얼어버린 나무 같았습니다. 당시 할머니는 이미 3개월 동안 4번이나 집에서 미끄러져 넘어지셨습니다. 욕실, 거실, 심지어 침대에서 일어나다가도 균형을 잃었습니다. 매번 온몸에 시퍼런 멍이 들었고 한 번은 고관절에 금이 갈 뻔했습니다.
왜 이렇게 자꾸 넘어질까요? 할머니는 매일 깨끗하게 씻고 식사도 잘 하셨는데 말이죠. 병원 검사 결과는 노화 외에 특별한 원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저 다리 근력이 약해졌다는 판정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근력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수구가 막히고 생명고속도로가 단절된 결과입니다. 저는 할머니의 차가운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할머니, 포기하지 마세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요양원 아직 안 가셔도 됩니다. 딱 한 달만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샤워할 때 여기 5분만 씻으세요. 저는 할머니께 수십 년간 쌓인 몸속 독소와 염증을 빼내고 생명력을 다시 불어넣는 신체 5곳 자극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 방법은 비싼 약도 힘든 운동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매일 샤워할 때 따뜻한 물과 당신의 손가락을 이용하는 가장 단순하고 가장 강력한 방법이었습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영자 할머니가 요양원 문턱 앞에서 기적처럼 되찾은 자립의 비밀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잠깐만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한 달 후 저는 이영자 할머니를 다시 만났습니다. 놀랍게도 할머니는 혼자 걸어서 병원에 오셨습니다. 두꺼운 겨울 외투를 입고 오셨는데 걸음걸이가 가볍고 힘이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눈물을 글썽이며 제게 감사 인사를 하셨습니다. 선생님, 샤워할 때 씻기만 했을 뿐인데 다리가 가벼워졌어요. 밤에 자다가 화장실에 가도 이제 안 무서워요. 지팡이도 이제 안 써요. 할머니는 이제 딸에게 짐이 아니라 스스로 삶을 꾸려가는 당당한 어머니로 돌아가셨습니다. 요양원 이야기는 온데간데 없고 혼자 버스를 타고 시장에 다니신다고 합니다. 이영자 할머니를 요양원 앞에서 돌려세운 이 기적의 5분 샤워 비법, 혹시 여러분도 샤워할 때 이런 중요한 부분을 무심히 지나치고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자, 지금부터 그 5곳을 5위부터 역순으로 공개합니다. 5위 손바닥. 온몸 장기와 연결된 생명 지도인 이 작은 손바닥이 당신의 소화와 수면을 결정합니다. 여러분, 하루에 손을 몇 번 씻으세요? 밥 먹기 전, 화장실 다녀와서, 외출하고 돌아와서 매일매일 열심히 씻는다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말이죠. 한국 사람 100명 중 97명이 손을 제대로 씻지 못하고 있습니다. 5위는 바로 손바닥입니다. 손바닥? 그거야 당연히 씻지. 이렇게 생각하셨죠? 아닙니다. 씻는 것과 제대로 자극하며 씻는 것은 하늘과 땅만큼 다릅니다.
왜 손바닥이 이렇게 중요할까요? 여러분, 손바닥에는 신경이 무려 7,000개나 몰려 있습니다. 7,000개? 거대한 야구장에 가득 찬 사람들, 그 숫자가 손바닥 하나에 다 들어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 7,000개의 신경들이 어디로 연결되어 있을까요? 귀, 간, 심장, 폐. 우리 몸속 장기 전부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손바닥은 우리 몸 전체를 압축해 놓은 생명 지도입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손바닥만 제대로 자극하면 마치 스위치를 켜듯 온몸의 장기가 깨어납니다. 일본에서 100세 넘게 사시는 어르신 100명을 조사했더니 놀랍게도 그중 9명이 매일 손바닥을 자극하는 습관이 있었다고 합니다. 10명 중 9명입니다. 피가 잘 돌면 어떻게 될까요? 머리가 맑아집니다. 김만수 할아버지처럼 소화가 잘 됩니다. 밤에는 온몸이 편안해져 잠도 깊이 잡니다. 미국 연구팀도 손바닥을 자극하면 우리 몸속 피가 34% 더 잘 돌아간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3분의 1 이상 혈액순환이 개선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씻어야 할까요? 아주 쉽습니다. 30초 박수입니다. 샤워할 때 따뜻한 물로 손바닥을 마주대고 30초 동안 박수를 치세요. 짝, 짝, 짝 소리 나게요. 이때 손바닥이 화끈거릴 정도로 따뜻해져야 합니다. 그러면 그 열이 온몸의 신경을 타고 퍼집니다. 5초 지압입니다. 박수가 끝난 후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 사이에 푹 들어간 곳, 바로 합곡혈을 꾹 눌러주세요. 여기가 소화의 특효 혈자리입니다. 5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30초 박수, 5초 지압, 1분이면 끝납니다. 혹시 여러분도 밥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밤마다 손발이 차가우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4위, 오금. 하체 독소를 빼내는 다리의 하수구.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곳이 막히면 2주 만에 지팡이를 잡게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여러분의 다리를 한번 보세요. 양말을 벗으면 자국이 선명하게 남나요? 종아리를 손가락으로 꾹 눌러보세요. 움푹 들어간 자국이 한참 동안 안 없어진다면 이것은 독소가 쌓이고 있다는 명백한 경고 신호입니다. 작년에 인천에 사시는 정수민 할아버지가 다리가 붓는다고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할아버지는 별거 아니겠지 하셨대요. 그런데 단 2주 후 다시 오셨을 때는 이미 지팡이를 짚고 계셨습니다. 다리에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서 걷기가 힘들다고 하셨죠? 할아버지가 평생 씻을 생각조차 하지 않았던 그곳. 4위는 바로 무릎 뒤쪽에 숨어있는 오금입니다. 무릎을 구부려 보세요. 뒤쪽에 푹 들어간 곳 있죠? 거기가 오금입니다.
여기를 지금 손으로 만져보세요. 딱딱한가요? 얼음처럼 차가운가요? 그렇다면 지금 당신 다리에 독이 가득 차 있습니다. 오금은 다리의 하수구입니다. 우리 다리에 쌓인 더러운 노폐물과 독소, 쓰레기 물을 빼내는 곳이에요. 그런데 이 하수구가 막히면 어떻게 될까요? 집에 하수구가 막히면 물이 역류하잖아요. 똑같습니다. 오금이 막히면 독소가 위로 쌓이고 다리가 퉁퉁 붓고 무릎이 아프고 결국 걷지 못하게 됩니다. 정수민 할아버지처럼 단시간에 지팡이를 잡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한국 어르신 10명 중 8명이 이곳 오금이 막혀 있습니다. 당신도 지금 막혀 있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잠깐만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오금에는 림프절이 있습니다. 림프절은 우리 몸의 쓰레기통입니다. 몸속의 나쁜 염증 물질, 독소들을 모아서 버리는 곳이죠. 여기가 막히면 쓰레기를 못 버립니다. 그러면 다리에 쓰레기가 쌓여서 붓고 아픈 겁니다. 독일 연구팀은 오금을 1분만 자극해도 림프액이 2배 빠르게 돌아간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막혔던 하수구가 확 뚫리는 겁니다. 하버드 연구팀도 오금이 막힌 사람은 다리가 부을 위험이 6배나 높다고 경고했습니다. 저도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제 아내도 몇 년 전부터 여름에도 종아리가 시리고 밤만 되면 다리가 붓는다고 고생했습니다. 제가 아무리 전문가지만 제 아내의 고통을 보는 건 정말 힘들었습니다. 병원에서는 별다른 약도 없었죠. 그래서 제가 이 오금 자극법을 알려주었습니다. 매일 샤워할 때 오금에 따뜻한 물을 쏘이고 림프절을 부드럽게 마사지 했더니 단 2주 만에 밤에 다리가 시린 증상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발목이 꺾이는 통증도 사라졌다고 합니다. 저는 그때 확신했습니다. 이 방법은 이론을 넘어선 실생활의 기적이라고 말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너무 쉽습니다. 첫째, 30초 물줄기 샤워할 때 샤워기를 오금에 대세요. 따뜻한 물로 30초만 쏘이세요. 물줄기가 오금을 직접 때리듯이 해야 막혔던 림프절이 쿵 하고 풀립니다. 둘째, 30초 회전 마사지. 네 손가락으로 오금을 대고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돌리세요. 30초면 됩니다. 아프면 안 됩니다. 살살 부드럽게 돌려주세요. 하수구에 쌓인 찌꺼기를 쓸어내듯 부드럽게. 물 30초, 손 30초, 총 1분입니다. 오금만 뚫어도 다리가 20년 젊어집니다. 혹시 여러분도 저녁만 되면 양말 자국이 안 지워지거나 다리가 무거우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3위 사타구니 하체에 불을 켜는 생명 고속도로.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곳이 막히면 면역력이 절반으로 떨어집니다.
여러분, 다리만 젊어져서 뭐 합니까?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아프진 않으세요? 밤에 화장실에 자주 가느라 잠을 설치진 않으세요? 여기를 해결합니다. 샤워할 때 딱 1분 30초면 됩니다. 작년에 광주에 사시는 김철수 할아버지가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선생님, 밤에 화장실을 5번 가요. 잠을 한숨도 못 자요. 얼굴이 너무 피곤합니다. 정말 얼굴색이 흑빛이었고 온몸에서 진하게 풍기는 피로의 냄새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할아버지께 3일을 알려드렸습니다. 딱 한 달 후 할아버지가 오셔서 활짝 웃으셨습니다. 선생님, 이제 밤에 한 번만 갑니다. 아침까지 푹 잡니다. 남자든 여자든 나이가 들면 꼭 문제 생기는 곳. 3위는 바로 사타구니입니다. 네, 사타구니요. 놀라셨죠? 이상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들어보세요. 이곳은 생명과 직결됩니다. 사타구니는 생명 고속도로입니다. 의학 용어로 서해부라고 불리는 이곳은 위에서 내려오는 깨끗한 피와 아래에서 올라가는 더러운 피가 만나는 교차로입니다. 여기가 막히면 위아래가 단절됩니다. 하체에 피가 안 내려가고 독소가 위로 못 올라갑니다. 하체는 얼음장처럼 차가워지고 하체가 죽으면 걷지 못하고 결국 요양원 갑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김철수 할아버지 기억하시죠? 밤에 화장실 5번 가시던 분. 제가 할아버지 사타구니를 만져봤는데 얼음처럼 차가웠어요. 온기가 전혀 없었습니다. 할아버지, 여기가 문제예요. 샤워할 때 따뜻한 물을 쏘이고 손으로 이렇게 눌러주세요. 한 달 후 할아버지는 선생님, 밤에 한 번만 가요. 그리고 다리가 따뜻해요. 예전엔 항상 차가웠는데라며 감격하셨습니다. 비밀은 면역력입니다. 사타구니에는 우리 몸에서 가장 큰 림프절이 모여 있습니다. 작은 콩알만 한 림프절 수십 개가 모여 하나의 검문소처럼 하체를 지키고 있죠. 이 림프절이 우리 몸 면역력의 70% 가까이를 책임집니다. 미국 존스 홉킨스 병원에서 발표했습니다. 사타구니 림프절이 건강하면 면역력이 높아져 감기도 덜 걸리고 심지어 암도 덜 걸린다고 합니다. 영국 연구팀은 사타구니 순환이 안 되는 사람은 하체가 차가울 위험이 9배나 높고 면역력이 절반으로 떨어진다고 경고했습니다. 국내 의대 연구에서도 사타구니를 자극한 사람들은 8년 더 오래 걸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75세까지 걷던 사람이 83세까지 쌩쌩하게 걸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것도 정말 쉽습니다. 첫째, 30초 온수 샤워입니다. 샤워할 때 사타구니에 따뜻한 물을 30초 쏘이세요. 팬티 라인을 따라서 왼쪽, 오른쪽 따요. 뜨끈한 물이 막힌 고속도로를 깨웁니다.
둘째, 30초 지압입니다. 양손으로 사타구니를 살살 눌러주세요. 5초씩 5번만요. 아프면 안 됩니다. 기분 좋을 정도로만 눌러야 합니다. 셋째, 30초 쓸어내리기입니다. 아랫배에서 사타구니 방향으로 10번 쓸어내리세요. 막혔던 피를 아래로 시원하게 내려보내는 겁니다. 물 30초, 누르기 30초, 쓸기 30초, 총 1분 30초입니다. 사타구니만 뚫어도 하체에 불이 켜집니다. 혹시 여러분도 하체가 항상 차갑거나 밤에 화장실에 자주 가시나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2위 목덜미, 치매를 막는 뇌의 생명줄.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곳이 굳으면 뇌의 피가 37% 줄어듭니다. 여러분, 하체가 따뜻해져도 머리가 안 돌아가면 소용없습니다. 요즘 자꾸 깜빡깜빡하는 일 많지 않으세요? 아까 뭐 하려 했는지 기억이 안 나고 이름이 입에서 맴도는데 안 나오고 심지어 리모컨을 냉장고에 넣어두는 일까지. 이게 나이 먹어서 그런가 이렇게 생각하시죠? 아닙니다. 2위 때문입니다. 2위는 뇌로 가는 피를 책임집니다. 여기가 막히면 뇌에 피가 안 갑니다. 뇌에 피가 안 가면 어떻게 될까요? 깜빡깜빡 건망증이 심해지고 어지럽고 결국 치매가 옵니다. 작년에 대전에 사시는 박순례 할머니가 오셨습니다. 선생님, 요즘 자꾸 깜빡해요. 이러다가 치매 오는 거 아닌가요? 너무 불안해요. 할머니는 불안감에 온몸에 힘이 잔뜩 들어가 있었고 초조함이 온몸의 움직임에서 느껴졌습니다. 제가 할머니 목을 만져봤습니다. 목덜미가 돌처럼 굳어 있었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시멘트에 박아놓은 것처럼 움직이지 않았죠? 2위는 바로 목덜미입니다. 이건 생명과 직결됩니다. 지금 여러분 목 뒤를 한번 만져보세요. 딱딱한가요? 돌처럼 굳어 있나요? 그렇다면 지금 당신 뇌에 피가 제대로 안 가고 있다는 심각한 경고입니다. 목덜미는 뇌로 가는 마지막 길목입니다. 우리 뇌는 산소와 영양분이 가득한 피를 먹고 삽니다. 그런데 그 생명줄이 지나가는 길이 딱 하나입니다. 바로 목덜미입니다. 여기가 굳으면 뇌로 가는 고속도로가 막히는 것이고 뇌가 굶습니다. 뇌가 굶으면 제 기능을 못하고 결국 치매가 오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치매 환자 100명 중 70명이 목덜미가 딱딱하게 굳어 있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일본 국립병원 조사에서 나왔습니다. 10명 중 7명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미국 스탠퍼드 병원은 목덜미가 굳은 사람은 뇌에 가는 피가 37%나 줄어든다고 발표했습니다. 거의 절반 가까이 피가 막힌 겁니다.
그리고 치매에 걸릴 위험이 4배나 높다고 경고했습니다. 반대로 미국 의학 저널은 목덜미를 따뜻하게 자극한 사람들은 뇌졸중 걸릴 확률이 절반으로 줄어들었다고 밝혔습니다. 10명 중 5명이 뇌졸중을 피한 겁니다. 박순례 할머니 기억하시죠? 자꾸 깜빡한다고 오셨던 분. 할머니께 목덜미 씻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한 달 후 할머니는 제게 전화로 외치셨습니다. 선생님, 머리가 맑아요. 손주 이름도 헷갈리지 않아요. 깜빡하는 일이 확 줄었어요. 목덜미만 풀어도 머리가 맑아집니다. 치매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것도 정말 쉽습니다. 첫째, 1분 온수 마사지입니다. 샤워할 때 뜨끈한 물을 목덜미에 1분 동안 쏘이세요. 물줄기가 목덜미 근육을 직접 때려야 합니다. 그러면 돌처럼 굳었던 근육이 스르륵 풀립니다. 둘째, 1분 주무르기. 샤워 끝난 후 양손으로 목덜미를 주물러 주세요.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듯이요. 1분이면 충분합니다. 아프면 안 됩니다. 시원하다 싶을 정도로만 부드럽게 하세요. 물 1분, 손 1분. 총 2분이면 충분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요즘 들어 부쩍 건망증이 심해졌거나 목이 자주 뻐근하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1위 명치입니다. 30년 불면증도 잡는 생명 보일러실. 이곳은 당신의 스트레스, 소화, 면역, 그리고 수면을 좌우하는 몸의 중앙 통제실입니다. 여러분, 머리가 맑아져도 마음이 불안하면 소용없습니다. 요즘 잠 잘 주무세요? 밤에 뒤척이지 않으세요? 자다가 깨면 다시 잠들기 힘들지 않으세요? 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천근만근 피곤하진 않으세요? 이게 다 1위 때문입니다. 1위는 우리 몸의 보일러실입니다. 여기가 차가우면 온몸이 얼어붙고 여기가 굳어있으면 마음이 불안합니다. 잠도 못 자고 화도 나고 걱정도 많아집니다. 한국 사람 100명 중 44명이 이곳에 딱딱한 응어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곳을 씻거나 자극할 생각조차 안 합니다. 작년에 서울에 사시는 조명숙 할머니가 오셨습니다. 선생님, 30년 동안 잠을 못 잤어요. 약 없이는 못 자요. 심지어 요즘은 약도 잘 안 들어요. 저 이러다 죽는 거 아닌가요? 할머니의 눈가는 항상 붉게 충혈되어 있었고 불면증 때문에 신경이 곤두서서 작은 소리에도 깜짝 놀라셨습니다. 저는 할머니의 가슴을 만져봤습니다. 정확히는 명치를 만져봤어요. 명치, 갈비뼈가 끝나는 곳, 푹 들어간 곳입니다. 할머니의 명치는 마치 돌덩이가 박혀있는 것처럼 딱딱했습니다. 제가 누르자마자 할머니는 아! 하고 비명을 지르셨습니다. 할머니, 여기 때문이에요. 30년 동안 쌓인 화와 스트레스가 여기 다 있어요. 명치만 풀면 됩니다.
1위는 바로 명치입니다. 이것만 알면 100세까지 건강하게 삽니다. 지금 당장 명치, 가슴 한가운데를 손가락으로 꾹 눌러보세요. 아프신가요? 딱딱한가요? 그렇다면 지금 당신 몸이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명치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명치는 우리 몸의 중앙 통제실입니다. 스트레스, 면역, 소화, 심지어 감정까지 모두 여기서 조절됩니다. 화가 나면 명치가 뜨거워지고, 슬프면 명치가 무거워지고, 걱정이 많으면 명치가 굳어집니다. 우리나라 특유의 병, 화병 아시죠? 화병 환자 100명을 조사했더니 그중 94명이 명치에 딱딱한 응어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미국 하버드 병원은 명치가 긴장한 사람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엄청나게 높아져 잠을 못 자고 소화가 안 된다고 발표했습니다. 반면 영국 옥스퍼드 연구팀은 명치를 풀어준 사람들은 면역력이 3배나 올라갔다고 밝혔습니다. 감기도 덜 걸리고 암도 덜 걸리는 겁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일본에서 나왔습니다. 명치를 자극한 사람들은 장이 건강해져서 장에 좋은 균이 67%나 늘어났다고 합니다. 명치와 장이 연결되어 있다는 증거죠. 불면증 환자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도 충격적입니다. 명치를 매일 자극한 사람들은 2주 만에 72%가 잠을 잘 자게 됐답니다. 10명 중 7명이 30년 불면증에서 해방된 겁니다. 조명숙 할머니 기억하시죠? 30년 불면증으로 고통받던 분. 할머니께 명치 씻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2주 후 할머니는 울면서 전화를 하셨습니다. 선생님, 어젯밤에 수면제 안 먹고 잤어요. 그것도 푹 잤어요. 기적 같아요. 명치는 단순한 부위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보일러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것도 정말 쉽습니다. 첫째, 1분 마사지입니다. 샤워 끝나고 명치에 따뜻한 손을 대세요. 그리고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돌리세요. 1분이면 됩니다. 아프면 안 됩니다. 따뜻하고 편안하다는 느낌이 들 때까지 부드럽게 하세요. 둘째, 1분 호흡입니다. 마사지 후 숨을 깊이 들이마시세요. 코로요. 그리고 입으로 후 하고 길게 내뱉으세요. 배가 쑥 들어가게요. 이걸 5번만 하세요. 이 숨쉬기가 굳었던 명치 근육을 이완시킵니다. 마사지 1분, 숨쉬기 1분, 총 2분이면 끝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가슴이 답답하거나 잠을 설치시나요? 지금 당장 명치를 풀어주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가 35년간 6만 명을 연구한 결론이 바로 이것입니다.
비싼 영양제도 힘든 운동도 필요 없습니다. 샤워할 때 딱 5분만 이 5곳을 제대로 자극하세요. 오늘 영상에서 다룬 핵심 포인트 세 줄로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손바닥 오금입니다. 신경 7,000개를 깨워 소화를 돕고 다리 하수구를 뚫어 다리를 가볍게 합니다. 두 번째, 사타구니와 목덜미입니다. 하체에 불을 켜 면역력을 올리고 뇌의 생명줄을 풀어 치매를 막습니다. 세 번째, 명치입니다. 스트레스와 불면증을 해소하는 몸의 보일러실을 따뜻하게 지킵니다. 이 5곳을 매일 5분 자극하는 것, 이것이 바로 여러분을 요양원 걱정 없이 100세까지 데려갈 100세 자립 로드맵입니다. 지금 바로 오늘 저녁 샤워부터 이 5분 습관을 시작해 보세요. 한 달 후면 여러분의 몸이 먼저 달라졌음을 느낄 겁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볍고 밤에는 깊이 잠들며 계단을 오르는 게 힘들지 않을 겁니다. 두 달 후면 주변 사람들이 먼저 물어볼 겁니다. 요즘 뭐 하세요? 왜 이렇게 건강해 보여요? 그때 이 영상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오늘 당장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셔야 앞으로 제가 가진 더 깊은 건강 비밀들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것이 제 소원입니다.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부모님을 요양원에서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이거 한번 봐. 정말 좋더라. 이렇게요. 함께 건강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당신의 인생이 바뀝니다. 샤워할 때 5분, 이것이 여러분을 100세까지 데려갑니다. 건강하세요. 오래오래 사세요. 감사합니다.